안녕하세요, 야나부입니다. 이번에 노스텔지아에서 실물작품 연계한 첫 엔에프티가 공개됐습니다. 어, 노스텔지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어, 몇 번 제가 영상 찍었죠. 노스텔지아는 NFT curating 서비스입니다. 노스텔지아에서 아티스트들, 작가님들을 찾고요. 작가님들을 선정하고 그 작가님들의 작품을 엔에프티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작품들을 블록체인에서 홍보 그리고 판매하는 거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어, 이 그림을 현실 세계뿐만 아니라 블록체인 세상에서도 홍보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죠. 뭔가 어, 작가님들 같은 경우는 팬들을 만날 수 있는 그 수단, 수단이 늘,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노스텔지아의 첫 거버넌스 NFT, 어, 메트로 페인팅이라는 작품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NFT 작품은 굉장히 특별합니다. 어, 특별한 이유는 이 엔에프티를 구매하게 되면요, 실물 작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엔에프티를 사면은 실제로 이 보이는 이 그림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엔에프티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엔에프티를 staking 하면은 이 노스텔지아 거버넌스 코인 캔버스도 airdrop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일석삼조라고 볼 수 있죠. 어, 딱 한 개만 파는데 최소 금액이 영 점 삼칠 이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경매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경쟁이 좀 치열할 것 같아요. 참여 방법은 여기 Place a Bid라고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어, 이 라리블 사이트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어, 원하는 금액으로 입찰을 하시면 됩니다. 구월 십구일까지 진행되고 현재 오 일 정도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마지막 날쯤에 입찰 경쟁이 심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영 점 삼칠이니까 적어도 한 영 점 팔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어, 가격에 대한 거는 조금 이따가 좀 더 자세히 제 생각을 말해볼게요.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린 작가님은 박준형 작가님인데요. 어, 박준형 작가님은 이천십칠 년부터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신, 어, 작가님입니다. 제가 그림 쪽은 잘 <laughs> 모르, 모르긴 하지만 노스텔지아 덕분에 뭐 그림에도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작가님은, 어, 이 노스텔지아를 통해서 새로운 팬들, 블록체인 팬들이라고 해야 되나? 그 블록체인에 있는 팬들을 만날 수 있는 수단이 하나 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꾸준히 작품 활동 하시고, 어, 많은 작품들도 네, 계속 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 박준형 작가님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작품, 뭐, 더 많은 작가님들이 노스텔지아를 통해 나오고, 어, 대박나는 작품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 메트로 페인팅이 영 점 삼칠 이더부터 시작을 하는데, 어, 이 가격이 지금 굉장히 초기잖아요. 초기, 노스텔지아가 굉장히 초기이고 어쩌면은 경쟁이 제일 적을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적을 때 거버넌스, 거버넌스 토큰 그 캔버스를 채굴할 수 있는 거를, 어, 살 수 있다면은 꽤 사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메리트가 꽤 많다. 어, 노스텔지아가 앞으로도 좋은 작가님들을 선정하고 좋은 작품들을 지속적으로 선정한다고 했을 때, 음, 제가 기대, 사실 제가 기대하는 거는 노스텔지아를 사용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냥 엔에프티를 사는 사람들이 노스텔지아에서 발행한 작품이라면 무조건 구매하는 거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노스텔지아의 뭐 페인트 토큰, 거버넌스 토큰도, 어, 거버넌스 토큰은 아직 사용처가 정확하지 않다고 하지만 이 노스텔지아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필요한 토큰이라고 저도 이해하고 있는데, 이, 아무튼 그리고 또 캔버스 같은, 아, 페인트? 페인트 같은 경우는 실제 이 엔에프티를 팔, 팔아서 나오는 수익의 일부로 계속 소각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좋은 작품들이 나올 거라고 기대했을 때 이 토큰들의 가격도 계속 오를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사는 게 꽤 경쟁력이 있다, 꽤 메리트가 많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노스텔지아가 이 실물 작품들, 작가님들, 이 작가님들을, 어, 블록체인에서, 블록체인 세상, 뭐 이, 여기서 만나게 해주는 다리 역할을, 어, 잘 해내기를 바라보고 있어요. 이 노스텔지아 프로젝트가 잘 되고, 네, 뭐 이 코인도 대박나고, 네, 이 엔에프티도 대박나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